안녕하세요. 눈곱 삼십 분 큐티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좀 늦었죠? 네. 실은 여러분들에게 아침 태양을 보여, 보여주기 위해서 아침에 밖에 나가서 촬영을 했는데 음향이 문제가 있어서 확인하는 과정 속에서 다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건강함이 임하고 또한 그 말씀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 나라가 잘 축적되고 쌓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반석이 여러분에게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오늘 매일 성경 말씀 역대하 십팔 장 이십팔 절부터 십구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오늘 이제 말씀을 보면 아합의 꾀가 극에 달한 장면이 있습니다. 길르앗 나무새 찾으러 이제 그것을 쟁탈하러 나가는 중에 이드나 나가는 중에 미가야 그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된 말씀이 무서워서 이제는 어 자기 꾀를 부리는 것이죠. 자신은 일반 병사로 변장을 해서 나가고 여호사밧은 이스라엘 왕의 왕복을 입혀서 나가게 됩니다. 그 꾀가 딱 맞아 떨어진 게 무엇이냐면 아람의 군대가 백성들을 향해서 전쟁을 치러 나온 것이 아니라 지휘관이 뭐라 말하냐면 아람 왕만을 상대해서 전쟁을 치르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람 왕 아합을 아람 왕이, 아람 왕이 이스라엘 왕 아합을 죽이려고 전쟁을 치른 것이죠. 몇만의 군사가 아합을 상대로 이렇게 전쟁을 치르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속내를 숨기고 여호사밧에게 이스라엘 왕의 왕복을 입힌 것이죠. 만약 여호사밧도 이렇게 아꼈다면 그에게 왕복을 입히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속내, 꾀가 굉장히 극에 달한 장면이죠.
여러분, 인간에게 가장 무서운 것은 뭐냐면 자신의 생각과 환경이 완벽히 맞아떨어지면 아, 잘 됐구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 이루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가장 많이 신경 써야 될 부분은 뭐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상황을 다 감찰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마음의 움직임도 보고 계세요. 그래서 그 마음을 우리가 지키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 떠나 버리시는 것입니다. 완벽한 아합의 계획과 상황은 절대 아합이 죽을 수 없는 환경이었습니다. 그리고 온 아람의 군대도 현재 왕복을 입은 여호사밧을 죽이려고 했던 전쟁이었죠. 몇십만의 군대가 왕복을 입은 사람만 죽이려고 하는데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는 그것을 찾아볼 수 없는 것이죠. 삼십삼 절에 보니까 무심코 놓쳐버린 화살 하나가 아합에게 꽂혀버립니다. 마치 여러분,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다닐 때 모습과 같은 것이죠. 예, 바로 앞에 있던 다윗을 찾지 못하고 사울, 사울의 눈이 가려버린 장면이 있지 않습니까? 수많은 군대가 다윗을 찾아다니지만 다윗을 찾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오히려 사울이 용변 보는 동안에 사울의 무기를 쟁탈해서 탈취해서 당당함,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보여주는 장면이 있죠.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날고 뛰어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보지 못할 것입니다. 반대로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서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면 주님의 계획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 매달리면서 이렇게 말씀해요. 자신의 죽음이 하나님의 뜻의 완벽함을 이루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십자가 위에서 이렇게 말하죠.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이루셨습니까? 예수님의 완벽한 부활을 이루셨어요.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원한 생명을 받을 수 있는 부활을 선물 받으시, 받았던 것이죠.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일이 자신에게 임해야 하는 것을 알고 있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임하고 뜻이 여러분의 인생에 임하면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에게 찾아올 것입니다. 아무리 여러분이 죽음의 현장에 있어도 그 현장이 하나님께서 이루신 다 이루어짐의 현장이 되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영원함도 주시고 그 과정 속에서 여러분을 통해서 영원한 많은 영혼들을, 많은 영혼들을 영원함 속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동참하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런 거룩한 일들을 꿈꾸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내일도 눈곱 삼십 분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대인도 인사해야지.
바이.